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현대로템이 정말 중요한 구간까지 이제 왔습니다. 그쵸? 예. 이제 대북 이슈 있을 때 이 고점의 부분까지 이제 점점 점점 다가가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보면 우리가 꼬리를 뺀 부분을 보면 이 부분의 지지가 이제 굉장히 사만 원대죠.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얘가 보시, 보이시죠? 이 사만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그쵸? 어때요? 어, 저항을 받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 안착 여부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여러분들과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조금 음, 캔들 공부를 좀 하려고 해요. 자, 캔들 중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양이 나와요. 양이 나오고 어, 중간에 뭐 캔들이 이렇게 두세 개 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음이 나오는 캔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양과 음이 똑같은 캔들을 찾아봐요. 자, 거의 양과 음, 그쵸? 양과 음, 그쵸? 여기도 보시면 양과 음이에요. 자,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주가 자체가 급락이 굉장히 잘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야, 아, 양과 음이 나오면 이거는, 아, 주가 자체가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고점에서 이러한 패턴이 나오면 조금은 조심을 해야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봅시다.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그쵸? 또 음이 나오지만 중간에 이렇게 뭐 이렇게 캔들이 또 중간에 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양이 나와요. 이런 캔들을 찾아봐요. 자, 자, 음양 여기 보이시죠? 또 음과 양 잘 보여요? 그쵸? 요 정도? 그쵸? 이 캔들은 뭐냐면 어, 반등을 잡아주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캔들 자체가. 그래서 어, 저는 이 캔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 캔들이 나오면 저는 무조건 매수합니다. 대신 저점이나 절반을 손절로 잡고 매수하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이 두 캔들 한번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한번 분석해 볼게요. 이제 보시면, 자, 우선은 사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이기도 하고, 이 가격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가격대 일 차적으로 음, 양과 음이 나온 절반 가격대. 그러면 삼만 사천 원과 사만 원을 주봉이고요. 자, 삼만 사천 원과 사만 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자, 삼만 사천 원과, 그쵸? 사만 원을 이렇게 주봉에 그어요. 사만 원을 주봉에 긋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주봉에서 육십 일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주봉 육십 일선은 뭘까요?
분기 실적선이에요. 왜 그러냐면 한 달이 대략 영업일수로 이십 일, 그쵸? 삼 개월이면 육십 일이죠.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요? 삼 개월마다 발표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주봉 육십 일선을 분기 실적선으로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육십 일선을 돌파를 할 때 우리가 어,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면 돼요. 우리 지금 현대로템 실적 좋아진다는 걸 알고 있죠. 미리 차트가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우량주 매매하실 때 요거는 좀 참고를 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 육십 일선 위에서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차트를 작게 해서 보면, 자, 그쵸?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는 어디요? 꼬리가 없는 자리는 여기에요. 그쵸? 사만 사천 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삼만 사천 원, 사만 원, 사만 사천 원 일봉이에요. 삼만 사천 원, 그쵸? 사만 원, 그 다음에 사만 사천 원을 이렇게 그어 놓으셔요. 일봉에 그어 놓고 보면, 자, 음, 결론적으로 보면 뭐냐면 이 종목은 오늘 급등이 나왔죠. 그쵸? 급등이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얘는 사만 사천 원이라는, 그쵸? 아직은 뭐다? 강력한 매물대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차트에 나오려나? 그쵸? 이 부분. 결론적으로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노리고 있어. 뭘 노리고 있을까? 아, 이제 내 본전이 다 왔다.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내 본전이 다 온 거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만에 아, 내 본전이 다 왔네. 그러면서 기대감을 기-, 갖고 기다리고 있죠. 그러니까 뭐다? 여기가 굉장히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매물대가 될 확률도 없죠. 본전 오면 매도하고 싶잖아. 이런 부분 때문에 지저부터는 예, 어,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이제 사만 사천 원의 안착이 중요한데, 우리가 일봉에서 조금 공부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은 뭘까요? 제가 이평선을 좀 좋아해요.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은 뭘까요? 아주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이십 일선이 상승으로 간다는 건 뭐죠? 예, 주가가 상승으로 간다는 거고, 이십 일선이 하락으로 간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하락으로 간다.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평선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거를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친구들이랑 얘기해보면 이런 과에서 많이 매매를, 왜? 올라갈 것 같으니까 갑자기 주가. 근데 여러분들, 우리들이 이평선을 이길 수는 절대 없다는 거, 이거 기억을 하시고 이평선에 순응하는, 어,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그래요. 사만 원. 네. 이탈 안 하면 그냥 한번 쭉 갖고 가보십시오. 갖고 가보시고 계속해서 이제 사만 사천 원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그쵸? 우리가, 우리가 배운 대로 이 부분을 계속해서 돌파를 못한다면, 그쵸? 이 부분, 그쵸? 여기서는 미련 없이 매도하고 나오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은 지금은 방향성의 흐름보다는 추세를 보는 흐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다? 사만 사천 원의 안착을 조금 지켜보자는 거예요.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한번 현대로템 뉴스 좀 볼까요? 자, 현대로템 뉴스를 좀 보면, 자, 봅시다. 예, 어, 집중 점검, 그쵸? 어, 집중 점검. 이거 하다 또, 그쵸? 오류 나면 어떡해, 그쵸? 뭐 이런 이슈도 있고 그런데, 어, 결론적으로 보면 얘는 방산 관련주이고 철도 관련주이고 이 이슈 자체가 굉장히 큰 이슈 같은데, 얘가 여기서 뭐 문제만 없다면 주가 자체는 저는 충분히 신고가의 흐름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오랫동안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쵸? 예, 굉장히 오랫동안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익절선만 잡고 어, 잘 대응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은 항상 매매 시나리오를 갖고 매매하시라는 거예요. 매매 시나리오가 뭐예요? 예, 내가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를 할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현대로템 가지신 분들 있죠? 예, 어, 축하드리고 우선, 그리고 또 여기서 물리신 분들도, 어, 축하드려요. 드디어 왔네, 그쵸? 기다리니까 왔네. 그쵸? 축하드리고요. 매도 잘 하시고 한번 보세요. 너무 일찍 매도하지 마시고 여기 물리신 분들은 조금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원칙에 맞는 매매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 다시 말씀, 이 부분에 물리신 분들 절대, 어, 성급하게 매도하지 마시고 한번 뉴스라든지 추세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